도내 폐광 지역엔 수많은 석탄 산업 유산이 있지만 제대로 보존되지 못한 채 사라지고 있습니다. 강원도와 폐광지역 시군들이 이를 보존하기 위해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준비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. 조규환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국내 최초의 무연탄 선탄 시설인 태백시 철암역두 선탄장. 지난 천구백삼십오 년 조선 총독부가 삼척 탄광에서 캔 무연탄을 선별해 열차로 운반하던 시설입니다. 정선군 사북읍에 있는 약 사십팔 미터 높이의 수직갱 타워. 이 시설로 광부들은 지하 팔백오십 미터 지점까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쉽게 이동했고 석탄도 편리하게 날랐습니다. 이 밖에도 삼척 도계 급수탑과 영월 옥동광업소 등 폐광지역 곳곳엔 석탄산업 유산들이 남아 있습니다. 아직 운영하고 있는 탄광 세 곳에도 건축물과 채탄시설 등 유산들이 적지 않습니다. 그러나 광산이 문을 닫고 이를 정비하거나 개발하는 과정에서 이런 유산들은 많이 사라지는 게 현실입니다.
체계적인 그 보존 활용에 대한 것이 없다 보니까 어떤 개인이라든가 어떤 그 지역에서 아, 이것이 흉물이다 해서 철거를 요청하면 그 광해관리공단이나 이런 데서는 또 철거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
석탄산업 유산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해 이를 보존하려는 작업이 시작됐습니다. 올해 들어 폐광지역 네 개 시군에서 현황 조사가 이뤄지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까지 세계유산 등재에 필요한 학술 연구와 보존계획 수립 등의 사전 준비가 진행됩니다. 세계유산 등재엔 보통 칠 년 정도가 걸리는데 주민과의 공감대 형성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이 때문에 이달 말부터 폐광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수용성 조사도 실시됩니다.
탄광지역 사 개 시군이 힘을 합쳐서 국내 잠정 목록에 우선 선정되도록 노력하고 더 나아가서는 세계유산 우선 등재 목록 선정을 위한 절차를 밟아나갈 계획입니다.
여기에다 폐광지역 민간 단체들도 이미 수년 전부터 비슷한 노력들을 이어오고 있어 앞으로 석탄산업 유산의 세계유산 등재 작업에 속도가 더 붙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.